파이썬 라이브러리.
파이썬 라이브러리. 파이썬 라이브러리는 특정 기능을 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미리 작성된 코드의 모음입니다. 이를 활용하면 개발자가 직접 코드를 작성하지 않고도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와 모듈의 차이. 모듈 마듈 함수와 클래스가 포함된 단일 파일. py 파일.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 여러 개의 모듈을 포함한 패키지. 패키지 패커지 여러 개의 모듈을 포함하는 폴더 구조. py 파일 포함. 즉, 라이브러리는 여러 개의 모듈과 패키지를 포함하는 더 큰 개념입니다. 일. 표준 라이브러리. 파이썬을 설치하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라이브러리로 추가 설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외부 라이브러리. 표준 라이브러리에 포함되지 않으며 pip 명령어를 사용하여 설치해야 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데이터 분석, pandas, 넘파이, 데이터 시각화, Matplotlib, Seaborn, 웹개발, 플래스크, Django, 인공지능 머신러닝, scikit-learn, TensorFlow, Torch.
파이썬 라이브러리는 반복적인 작업을 쉽게 처리하고 개발 속도를 높이는 도구입니다. 표준 라이브러리뿐만 아니라 외부 라이브러리를 잘 활용하면 파이썬의 강력한 기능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글 Colab에서 설치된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조회하는 방법. Colab에서 느낌표는 shell shell 명령어를 실행할 때 사용하는 특수 기호입니다. 구글 Colab은 리눅스 기반이므로 터미널에서 실행하는 명령어 ls, pwd, pip install 등을 Colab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머신러닝 관련 라이브러리를 많이 사용하는 순서로 정리한 목록입니다.
일. 머신러닝 핵심 라이브러리. 이. 딥러닝 프레임워크. 삼. 데이터 처리 및 분석. 사. 데이터 시각화. 오. 자연어 처리 NLP. 육. 시계열 분석 및 강화학습. 칠. AutoML 자동 머신러닝. 팔. 분산 학습 및 빅데이터.
이 라이브러리들을 필요에 따라 학습하고 적용하면 효과적으로 머신러닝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 라이브러리.
넘파이. 넘파이란?
Numerical Python의 줄임말로 파이썬에서 과학적 계산을 위한 필수적인 라이브러리입니다. 고성능의 다차원 배열과 행렬 연산을 지원하며 이를 다루기 위한 다양한 함수와 도구를 제공합니다. 대규모 데이터 집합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다양한 수학 연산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과학 계산, 이미지 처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며 파이썬의 과학 생태계의 기반이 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엔유엠피와이의 주요 특징. 고성능 다차원 배열 NDARRAY. 엔유엠피와이의 핵심은 NDARRAY 객체로 동일한 데이터 타입을 가지는 다차원 배열을 효율적으로 처리합니다. 리스트보다 빠르고 메모리 효율적입니다. 벡터화 연산. 반복문 없이 배열 전체에 대한 연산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코드가 간결해지고 성능이 향상됩니다. 브로드캐스팅. 서로 다른 크기의 배열 간에도 연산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다양한 수학 함수 및 통계 함수 제공. 선형 대수, 통계, 푸리에 변환, 난수 생성 등 다양한 수학적 연산을 지원합니다. 씨씨 및 포트란과의 통합, 다른 라이브러리와 연계성 우수. 엔유엠피와이는 씨씨 및 포트란 코드와 쉽게 통합할 수 있어 고성능 계산이 필요한 경우에도 유용합니다.
데이터 구조나 형태에 따른 유형. 스칼라, 단일 값을 의미합니다. 벡터, 여러 개의 숫자로 이루어진 일 차원 배열입니다. 행렬, 행과 열로 이루어진 이 차원 배열입니다. 텐서, 삼 차원 이상으로 확장된 다차원 배열을 말합니다. 다음은 넘파이에서 많이 사용하는 함수들입니다. 일. 배열 생성에 필요한 함수. 이. 배열 속성을 확인하는 함수. 삼. 배열 연산에 필요한 함수. 사. 브로드캐스팅 서로 다른 크기의 배열 연산. 오. 인덱싱과 슬라이싱. 육. 집계 함수. 칠. 선형대수 연산 함수. 팔. 난수 생성 함수. 구. 정렬 및 검색 함수. 십. 배열 결합 분할 관련 함수. 십일. 기타 유용한 함수. 다음은 Colab에서 데이터 처리 및 분석에 많이 쓰이는 넘파이에 대한 예제들을 풀어보겠습니다.
일 차원 배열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넘파이 라이브러리를 import해서 메모리에 올려줍니다. Array 함수로 대괄호를 일 번 사용해서 일 차 배열을 생성합니다. 실행해서 배열을 확인합니다. 다음은 이 차 배열을 생성합니다. 소괄호 안에 대괄호를 두 개 사용해서 이 차 배열을 생성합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특수한 배열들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 행 이 열의 영값의 행렬입니다. zeros 함수를 사용하면 영값으로 초기화된 행렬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삼 행 삼 열의 모든 원소가 일인 행렬입니다. ones 함수를 사용하면 원소가 일인 행렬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 행 사 열의 단위 행렬입니다. i 함수를 사용하면 단위 행렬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영과 일 사이의 난수 행렬입니다. 결과는 실수로 나타납니다. round np dot round 함수로 소수점을 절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배열 속성 확인입니다. 배열의 크기는 shape로 알 수 있습니다. 이 차원 배열을 조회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일 차원인지 이 차원인지 배열의 차원수를 알아보겠습니다. 배열의 차원수는 dim 명령어로 알 수 있습니다. 배열의 데이터 타입은 dtype 함수로 조회합니다. 배열 전체 원소 개수 조회는 사이즈 함수로 조회합니다. 다음은 배열의 연산들을 해보겠습니다. 위에 생성한 일 차 배열을 복사합니다. 연산을 하기 위해서 두 개의 배열로 수정합니다. 배열과 배열을 사칙연산만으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뺄셈도 만들어 봅니다. 예제를 복사해서 부분 수정하겠습니다. 사칙연산으로 계산을 할 수도 있으며 사칙연산을 함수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덧셈은 add 함수를 사용합니다. 뺄셈은 subtract 함수를 사용합니다. 곱셈은 multiply 함수를 사용합니다. 나눗셈은 divide 함수를 사용합니다. 사칙연산은 배열과 배열 사이에 사용하지만 함수를 사용 시에는 배열과 배열 사이는 콤마로 연결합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같은 결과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broadcasting 연산입니다. Broadcasting 연산은 크기가 다른 배열 간의 연산을 가능하게 하는 넘파이의 기능입니다. Broadcasting 연산을 하기 위해서는 열의 개수를 맞춘 후에 실행해야 합니다. 차원은 달라도 계산을 할 수 있지만 열의 개수가 다르면 에러가 납니다. Broadcasting은 메모리 효율적이며 반복문 없이도 배열 연산을 간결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넘파이에는 배열의 각 요소에 스칼라 값을 적용하여 새로운 배열을 생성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반복문을 하지 않아도 쉽게 배열의 모든 요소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스칼라 연산은 기본적인 산술 연산뿐만 아니라 비교 연산, 논리 연산 등에도 적용됩니다. S캐릭터를 두 번 사용하면 각 요소의 제곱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삼으로 바꾸면 세제곱을 해줍니다. 넘파이는 특정 요소에 접근할 수 있는 indexing과 부분 추출을 할 수 있는 slicing 기능이 있습니다. 위의 예제를 복사합니다. 특정 요소에 접근하려면 배열명 대괄호 행콤마 열을 지정해줍니다. 일행의 이알값 삼십오가 출력됩니다.
배열의 부분값을 추출하는 slicing 예제입니다. 앞은 행을, 뒤는 열을 뜻합니다. 모든 행의 두 번째 열값을 추출합니다. 이십이, 이십오가 출력됩니다. 콜론은 모든 행이나 열을 뜻합니다. 영은 첫 번째를 뜻합니다. 첫 번째 행이 열 전체를 추출합니다. 첫 번째 행이 십일, 이십이, 삼십삼 값이 출력됩니다. 일 행의 일열부터 끝까지 값을 추출합니다. 이십오, 삼십오가 출력됩니다. 처음부터 일 행까지의 행과 일열부터 끝까지의 값을 추출합니다. 네 개의 요소값이 추출됩니다. 데이터가 많은 경우 손쉽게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의 집합을 요약하거나 통계적인 정보를 추출하는 데 사용되는 집계함수입니다. 배열 예제를 준비합니다. 일 차 배열은 집계함수 옆에 배열명을 지정해줍니다. 복사해서 다른 함수 예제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평균값은 mean함수를 사용합니다. 최대값을 구할 경우에는 max 함수를 사용합니다. 최소값은 미니멈의 약자 min함수를 사용합니다. 누적합은 cumsum 함수를 사용합니다. 누적곱은 cumprod 함수를 사용합니다. 중앙값은 median 함수를 사용합니다. 표준 편차는 std 함수를 사용합니다. 다차원 배열에서는 행인지, 열인지 특정 축 axis를 기준으로 집계 함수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선형대수 연산은 과학, 공학, 데이터 과학, 머신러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주요 연산에는 벡터 연산, 행렬 연산, 고유값 분해 등이 있습니다. 먼저 이 차 배열 두 개를 준비합니다.
행렬 곱셈은 dot 함수를 사용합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전치 행렬입니다. 배열명 뒤에 t 함수를 붙여줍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행과 열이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난수 생성에 대한 예제입니다. 랜덤 모듈을 사용합니다. 삼 삼 행렬의 난수 생성입니다. rand 함수를 사용합니다. 실수 형태의 난수가 만들어집니다. 다음은 영부터 구 사이의 정수 난수입니다. 랜덤 모듈의 randint 함수를 사용합니다. 시작 숫자, 종료 숫자, 배열 사이즈를 설정해줍니다. 영부터 구 사이의 난수가 발생됩니다. 다음에는 배열에서 랜덤 샘플링 예제입니다. 랜덤 모듈에서 choice 함수를 사용합니다. 배열명과 사이즈를 설정해줍니다. 위 예제에서 배열명을 선택합니다. 다섯 개 수 중에서 두 개가 추출되었습니다. 이 차 배열에서 샘플링 해보겠습니다. 이 차 배열에서 샘플링을 할 경우 일 차로 변환해서 샘플링을 해야 합니다. 이 차를 일 차로 변환할 경우 배열명 뒤에 flatten 함수를 붙여줍니다. 다음은 배열의 정렬입니다. 정렬에는 sort 함수를 사용합니다. 위에서 예제를 복사해서 숫자들을 수정해줍니다. 실행해서 정렬된 숫자를 확인합니다. 정렬된 인덱스 값도 추출할 수 있습니다. argsort 함수를 사용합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최대값의 인덱스를 추출합니다. argmax 함수를 사용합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최소값의 인덱스를 추출합니다. argmin 함수를 사용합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조건에 만족하면 일을 아니면 영을 반환하는 조건문입니다. where문 안의 조건문, 참일 경우 반환값, 거짓일 경우 반환값을 세팅해줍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모두 거짓이 추출됐습니다. 중간값으로 조건값을 바꾸어 실행해봅니다. 중복 제거된 배열을 추출해봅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중복된 값이 생기도록 배열의 값을 수정해서 다시 실행합니다. 중복값이 없어지고 정렬되어 값이 추출됩니다. 다음은 배열의 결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열의 예제를 복사해 옵니다. 복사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복사합니다. 두 배열을 결합하기 위해서 concatenate 함수를 사용합니다. 수직 배열인지 수평 배열인지를 정해주기 위해서 axis 값을 설정합니다. 수직은 영, 수평은 일로 세팅합니다. 수평으로도 조회해 보겠습니다. doStack 함수로 바로 행 방향으로 결합 세로로 쌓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Stack 함수로 열 방향으로 결합 가로로 붙이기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배열 분할입니다. 배열 분할은 하나의 배열을 여러 개의 작은 배열로 나누는 작업입니다. 주요 함수로는 split, vsplit, split 등이 있습니다. 몇 개로 나눌지 분할 개수와 수평 방향인지 수직 방향인지를 정해줍니다. 좀 더 많은 데이터로 숫자를 바꿔가며 테스트해봅니다. 다음은 배열 형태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넘파이는 배열의 형태를 쉽게 변경할 수 있는 다양한 함수를 제공합니다. Reshape 함수로 가로 방향 배열을 세로 방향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섯 개의 요소를 칠로 채운 배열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to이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영부터 십까지 이씩 증가하는 배열 생성입니다. arange 함수를 사용합니다. 인수란의 시작값, 종료값, 증가값을 세팅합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영부터 십까지 다섯 개의 균등 간격으로 배열을 생성합니다. linspace 함수를 사용합니다. 인수란의 시작값, 종료값, 나눌 개수를 세팅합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아까도 보았던 다차원 배열을 일 차원으로 바꿔주는 함수입니다. flatten 함수를 사용합니다. 예제를 이 차원 배열로 수정합니다. 이 차원 배열이 일 차원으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규모 데이터 집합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다양한 수학 연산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게 도와주는 넘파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